진실을 숨기는 행위는 거짓말과 같다. 거짓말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뉠 수 있다. 하얀 거짓말과 까만 거짓말이 바로 그것이다. 까만 거짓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거짓으로 말하는 것이다. 하얀 거짓말은 내용 자체는 거짓이 아니지만 진실 가운데 중요한 부분을 빼버린 말이다. 하얀 거짓말이라고 해서 덜한 거짓말이라든지 또는 용납할 수 있다는 뜻은 아니다. 하얀 거짓말도 까만 거짓말과 마찬가지로 파괴적일 수 있다. 검열을 통해 국민에게 기본적인 정보를 감추는 정부는 민주적이 아닐 뿐더러 거짓을 말하는 정부다. 앞에서 언급한 가족의 은행 구좌에서 거액을 인출한 사실을 얘기하지 않은 부인의 경우 치료 과정에서 보자면 거짓말을 한 것만큼이나 치료의 진전을 방해한 셈이다. 비난받을 여지가 적을 것 같아 중요한 정보를 말하지 않는 것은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거짓말의 유형이다. 그리고 이러한 하얀 거짓말은 알아차리기도 따지기도 더 어렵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는 까만 거짓말보다 더 치명적이다. 하얀 거짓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것을 전제하므로 대부분의 인간관계에서 사회적으로 용납된다. 그렇기는 하나 사회적 인간관계가 대부분 피상적이라는 사실은 슬픈 일이다. 또한 부모가 아이들에게 하얀 거짓말로 속임수를 쓰는 것은 용납될 뿐만 아니라 애정의 표시이며 유익한 것으로 받아들여진다. 부부간에는 용감하게 서로 터놓고 지내면서도 자녀에게는 터놓기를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있다. 부모는 아이들에게 자기들이 마리화나를 피우는 것도 또 전날 밤에 싸운 것도 얘기하지 않으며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마 아빠를 조정하려고 해서 미움을 받고 있는 것, 또는 의사가 부부 한 사람에게 또는 둘 다에게 신경성 질환이 있다고 얘기한 것, 또 자신들이 위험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 심지어 은행에 돈을 얼마나 넣어두었는지 등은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렇게 솔직히 털어놓지 않는 것은 아이들이 불필요한 걱정을 하지 않도록 보호하고 감싸주고 싶은 사랑 때문이라고 정당화한다.
그러나 흔히 이러한 보호는 결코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못한다. 어떻게든 아이들은 부모가 마약을 한다는 것을 알고 전날 밤에 싸운 것과 할아버지 할머니가 미움을 받고 있다는 것, 엄마는 신경이 예민하고 아빠는 돈을 잃었다는 것을 안다. 그래서 그 결과는 보호가 아니라 박탈이다. 아이들이 돈, 질병, 마약, 섹스, 결혼, 부모, 조부모와 일반적인 사람들에 대해서 얻을 수 있던 지식을 박탈당한 것이다. 이런 일들을 공개적으로 의논했더라면 생길 수 있었을 안도감을 박탈당한 셈이다. 또한 아이들은 솔직하고 정직한 부모의 역할 모델도 상실했다. 그 대신에 부분적으로 정직한 것, 불완전한 개방, 제한된 용기를 본받게 되는 것이다. 아이를 보호하려는 부모의 욕망은 방향이 틀렸지만 순수한 사랑에서 기인하는 경우가 있다. 그러나 어떤 부모는 아이들이 반항하는 것을 피하고 아이에게 권위를 유지하려는 욕구를 감추고 합리화하기 위해 아이를 보호하는 사랑을 내세운다. 그런 부모는 이렇게 말한다. 얘들아, 너희는 아이답게 생각하고 지내면 돼. 어른들 생각은 우리에게 맡겨라. 우리는 강하고 자애로운 보호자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좋아. 그러니 어른들 일에는 간섭하지 마. 그래야 우리는 강해지고 너희는 안전해진다. 세상 일을 너무 깊이 캐지 않는 것이 우리 모두 편안하게 사는 길이야. 하지만 완벽히 정직하기를 원하는 마음과 보호 욕구가 상충될 때 진정한 갈등이 발생한다. 예를 들면 훌륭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부모도 때로는 이혼을 생각할지 모른다. 그러나 이혼할 생각이 거의 없을 때 그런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아이들에게 불필요한 짐을 지우는 셈이다. 이혼에 대한 생각은 아이의 안정감을 극도로 위협한다. 너무나 위협적이어서 아이들은 이 사실을 폭넓게 생각하지 못한다. 이혼이 머나먼 일일지라도 아이들은 부모가 이혼할지도 모른다는 생각만으로 심각한 위협을 느낀다. 만일 부모의 결혼 생활이 불안한 상태라면 이혼 얘기를 꺼내거나 말거나 상관없이 아이들은 이혼이라는 두려운 가능성에 대처하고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안전된 결혼 생활을 하는 부모가 완전히 마음을 터놓는다고 엄마 아빠는 지난번에 이혼에 대해서 이야기했어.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 라고 말하면 아이들에게 상처가 될 것이다.
또 다른 예로 심리치료사들은 치료 초기에는 환자에 대한 자기 생각과 의견, 통찰 등을 말하지 않는 것도 필요하다. 왜냐하면 환자는 아직 치료사의 생각과 의견과 통찰을 받아들이거나 대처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내가 정신과 수련을 받던 첫 해의 일이다. 환자가 네 번째 찾아왔을 때 자기 꿈을 이야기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니 분명히 동성애와 관련된 내용이었다. 나는 내가 훌륭한 치료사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고 빨리 치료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했다. 당신의 꿈은, 즉 당신이 동성애자일지도 모른다고 두려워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는 눈에 보일 정도로 초조해하더니 예약을 세 번이나 했지만 취소하고 결국 오지 않았다. 그가 다시 진료를 받게 하려고 나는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는 다시 치료를 받으러 왔다. 그가 직장을 옮겨 이사할 때까지 우리는 이십 회의 치료 시간을 가졌다. 그 기간 동안 나는 동성애 문제를 꺼내지 않았고 그 만남은 그에게 상당한 도움이 되었다. 무의식 중에 동성애 문제를 염려했던 것이 의식 차원에서 이 문제를 다룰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다는 뜻은 아니었다. 나는 그런 그에게 견해를 보류하지 않고 얘기함으로써 상당히 큰 상처를 입혔다. 그리고 내 환자로뿐만 아니라 다른 의사의 환자로서도 그를 영영 잃을 뻔했다. 비즈니스나 정치 세계에서도 실력자에게 잘 보이려면 가끔씩 자기 의견을 부분적으로 감추어야 한다. 만약 어떤 사람이 크고 작은 문제에 대해 항상 자기 마음 그대로를 내보인다면 보통의 상사들은 그를 복종적이지 않다고 판단하고 관리자들은 위험인물로 본다. 그러다 보면 그는 남과 걸핏하면 마찰을 일으키는 사람으로 평가되고 그 기관의 대표자로 지명되기에는 너무 신중하지 않아 보일 것이다. 한 조직에서 유력한 사람이 되는데 왕도는 없다. 남자든 여자든 개인 의견을 내는데 조심성이 있어야 하고 때로는 자기 정체성을 조직의 정체성에 융합시키면서 부분적으로 그 조직 사람이 되는 수밖에 없다. 한편 조직의 목적을 위해서만 행동하는 사람이라면 분란을 일으키지 않는 의견만 내놓을 것이다. 목적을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 전적으로 조직의 사람이 됨으로써 본연의 모습과 정체성을 잃을 것이다.
위대한 행정가라면 반드시 감내해야 하는 자기 정체성과 본연의 모습을 보존하느냐, 상실하느냐, 그들 사이의 여정은 너무도 좁고 험난하며 극소수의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는 길이다. 그야말로 엄청난 도전이다. 그러므로 이런저런 상황에 따라서는 자유로운 의견, 느낌, 사상과 지식조차 표현하는 것을 억제해야 한다. 그런데 진실에 헌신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규칙에 따라 행동해야 하는가? 첫째, 결코 거짓을 말하지 말 것이고, 둘째로, 진실을 숨기는 행위는 거짓말과 같을 수 있다는 점을 마음에 두어야 한다. 진실을 숨겨야 하는 모든 경우에 심각한 도덕적 결정이 수반되어야 한다. 셋째로, 진실을 숨기는 것이 개인적인 필요 때문이어서는 안 된다. 즉, 권력이나 호감을 얻기 위해서라든가 자신의 지도를 도전에서 보호하기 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넷째로, 진실을 숨기는 결정은 상대방 입장에 서서 내려야 한다. 다섯째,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평가하는 것에는 책임이 따른다. 그러한 행동은 아주 미묘해서 상대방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만 행할 수 있다. 여섯째, 다른 사람의 필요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인은 당사자가 영적 성장을 위해 진실을 유용하게 사용할 능력을 갖고 있느냐이다. 끝으로 영적 성장을 위해서 진실을 활용할 능력이 있는지를 평가할 때 대체로 우리는 과대평가보다는 과소평가하기가 쉽다는 점을 유념해야 한다. 이러한 모든 것이 비정상적인 일처럼 보이고 완성하기에는 불가능한 것처럼 보인다. 또 만성적으로 끝없이 짊어져야 하는 짐 같고 질질 끌려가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 이것이 참으로 끝이 없는 자기 훈육이라는 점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자신과 자신의 지도를 세상으로부터 감추면서 아주 제한된 범위에서만 정직하고 개방적이며 적당히 친밀한 삶을 살려고 한다. 그 길이 더 쉽기 때문이다. 그러나 정직과 진실에 헌신하는 힘든 생활에 따른 보답은 그 힘든 것에 비해 훨씬 더 크다. 개방적인 사람들은 그들의 지도를 계속 도전받게 함으로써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마음이 활짝 열려 있으므로 폐쇄적인 사람들보다 친근한 인간관계를 더 효과적으로 맺고 유지할 수 있다.
전혀 거짓을 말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세상을 어지럽힐 일은 전혀 없으며 세상을 계몽하고 정화하는 데 봉사한다는 생각 때문에 정신적으로 안정돼 있고 자부심을 느끼기도 한다. 또한 그들은 완전히 자유로운 존재다. 무엇인가를 감추어야 한다는 부담도 없다. 어둠 속에서 살금살금 걸어다니지 않아도 된다. 이전의 거짓말을 감추느라 새 거짓말을 꾸며낼 필요도 없다. 자취를 감추거나 변장을 유지하느라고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도 없다. 이들은 정직하려는 자기 훈육에 필요한 에너지가 비밀 유지에 필요한 에너지보다 훨씬 적게 든다는 것을 안다. 이것은 정직하면 할수록 계속 정직하기가 쉽고 거짓말을 하면 할수록 더욱더 거짓말을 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진실에 헌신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개방성 덕에 개방된 삶을 살고 개방적으로 사는 용기를 발휘함으로써 두려움에서 자유로워진다.